오내나!
보내라!
안녕하세요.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를 위해 도전하는 두꼽이 챌린지의 백이.
란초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는 축구,
축구예요. 축구에서 리프팅.
리프팅.
리프팅이 뭔지 아세요?
리프팅 뭔지 알죠?
네.
요거.
<laughs>
뭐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이거.
무릎 리프팅 한번 해줄래? <laughs> 리프팅이 이제 뭐냐면 그냥 공을 계속 이제 발이나 뭐 신체를 이용해서 계속 통통통통 튀기는 거죠. 이게 참 기본적인 거예요, 축구에. 앞전 영상에서도 몇 번 말했는데 다 편집이 됐습니다. 축구팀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데 네, 이것도 편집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편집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그래도 축구를 친구들끼리 장난삼아 해봤고, 백이님 같은 경우에는 축구를 아예 안 했어요.
네. 그러니까 하루에
<laughs> 의자가 이거 토트넘 의자 약간 꼬른 것 같아. 주제가 뭐냐면 생초보들이 한 달 동안 하루에 1시간씩 리프팅을 했을 때 과연 몇 개까지 찰 수 있나, 이거를 도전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냥 도전하면 재미없잖아요.
대결하는 걸로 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란초님이 저보다 잘하시니까
제가 리프팅 개수 5개 잡아드릴게요.
맘 같아서는 한 10개,
아, 10개는 말도, 왜냐면
그러면 5개 잡아주시는 걸로.
대결 구도로 가져갔는데 또 벌칙이 빠질 수 없죠?
벌칙은 <laughs> 눈빛이 왜 이렇게 음흉해졌죠?
네? 아, 아닙니다.
<laughs> 말해보세요.
생각났습니다. 지면 사격.
예전에 했었던 것처럼 괜찮은데?
옛날에 그 고전의 벌칙. 이기는 사람이 3번 차서 안 맞으면 땡이야.
안 맞으면 땡이고 맞으면 맞는 거고.
근데 맞으면 맞는 거야. 3번 다 맞을 수도 있어.
그쵸?
동의하시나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저는 리프팅하고 무회전 킥을 같이 연습하겠습니다.
<laughs> 벌칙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러 가시죠.
<laughs> 고. 자, 우리 실력 잘 보셨나요?
심각합니다. 심각해.
심각합니다, 심각해.
제발 같지가 않은 느낌이었어요.
리프팅만 하면 내 발이 세모발이 되는 느낌이에요.
저는 별.
<laughs> 걱정이 됩니다. 이게 한 달로 되나 진짜? 나 평생을 안 됐는데. 아무튼 우리 도전 시작하시죠.
시작하죠.
그러면 도전 시작합니다.
1일차 시작.
쭈빼기! 리프팅 17일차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처음보다 늘긴 늘었어요.
열심히 계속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오늘 드디어 30일차 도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실력이 얼마나 늘었을지. 자, 어제 최종 점검 해봤는데요. 제가 59개, 첫날보다 확실히 많이 성장했습니다.
제가 18개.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죠. 저희 둘이 대결해가지고 지는 사람 사격입니다.
네, 대결.
Let's go. 1차 시기 시작. 아! 몇 개야?
20개.
20개? 네.
1차 시기 시작.
15개! 많이 했네.
17개.
하나, 12, 13!
13개. 아, 50개.
50개. 17개 차면 동률이야.
몇 개?
17.
17개? 레알? 자, 비디오 판독. <laughs>
마지막에 슈팅까지 17개야.
자, 동률인 관계로 연장전 3개 잡아주고.
연장전 갑니다. 야, 3개는 잡아줘. 3개.
Nope.
아, 뭐야? 13개! 자, 란쵸님, 16개 하면 동파예요. 17! 아, 하나 차이로!
결국 승부가 났습니다. 1점 차이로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자, 벌칙 이행하러 가시죠. 자, 이렇게 또 끝이 났습니다. 아주 그냥 실력이 많이 늘었어.
아, 그러니까요.
<laughs>
좀 단기간에 이렇게 효과를 많이 못 볼 줄 알았는데 예상했던 것보다 좋은 결과가 나와서.
그쵸. 백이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 해보는 공놀이기 때문에 뿌듯합니다.
그죠. 아, 맞아요. 촬영한 영상을 또 다시 보면서도 느낀 게 진짜 엄청 많이 늘어가지고.
자, 우리가 실력은 많이 늘었는데 승자와 패자가 갈렸죠. <laughs> 벌칙 수행을 했습니다, 백이님이.
네, 수행했습니다.
네, 벌칙 영상은 후토크 끝나고 뒤에 나올 예정입니다. 뒤에 벌칙 영상 <laughs> 꼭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저희가 연습을 할 때 처음에는 임팩트, 백이님 같은 경우는 그걸 아예 몰랐어요. 예.
임팩트가 뭔지도 몰랐으니까.
<laughs> 감각을 찾는 연습을 많이 했죠. 한 번 차고 잡고, 한 번 차고 잡고,
한 번 차고 잡고. 그게 좀 안정이 됐다. 힘 조절을 해서 안정적이게.
높게도 차고 낮게도 차고, 오른발도 연습했다가 왼발도 연습했다가 별의별 그냥 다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생각보다 이제 백이님이 잘 따라왔고,
일주일 때 이거 되겠는데 싶었는데 주춤하더라고.
야, 이거 점점 실력이 는다 이러면서 와, 예, 감을 잃어버린 거예요 갑자기.
해서 그것 때문에 기분이 되게 좋았다가 같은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 멘붕이 왔습니다. 그런데 그 슬럼프를 이겨내면 올라갑니다.
또 네.
이게 그 타짜의 명대사 있지 않습니까? 내려갈 때가 있으면 올라갈 때도 있는 거야. 이거 아닙니까?
그쵸.
예? 예림이 아무튼 리프팅 하면서 뭐 느낀 점이 있나요?
<laughs> 차면서 점점 실력이 늘고 개수가 느니까 되게 재밌어지더라고요. 내가 생각하는 거대로 공이 좀 차지는 것 같으니까.
백이님이 이 개수가 12개에서 엄청 오래 있었어요. 최고 기록.
아, 3주차 때부터 14개 딱 찍고,
14개 찍고 19개 찍었을 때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땐 저도 놀랐어요.
진짜. 네.
최고 기록이 14개였을 때 또 15개 차고 16개 차면서 거의 계속 긴장감이 고조되니까 아무것도 안 들려.
그지.
저는 뭐 축구도 많이 못 해본 사람인데 한 달 만에 18개, 19개까지 찰 수 있는 거 정도가 됐으니까.
그렇죠. 백이님은 아예 완전 레벨 1 그런 사람도 하루에 딱 1시간 딱 30일 채우니까 19개는 차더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10개도 못 찼는데 이제 50개는 넘기더라.
축구 하시는 분들한테는 한 번쯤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도전인 것 같아요.
이번 리프팅 챌린지 이렇게 마무리 됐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챌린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챌린지는 계속됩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챌린지는 계속됩니다.
보내라!
보내라! 우리 백이님 맞으러 왔습니다. 네. <laughs> 세 번 찰 거고요. 세 번 다 맞을 수도 있고 한 번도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몰라요. 찹니다. 야, 뒤 돌아보면 다시야. 나.
아, 빨리 하시죠.
아, 돌아보면 다시야.
우와! 우와! 야! 그렇게 세게 차는 게 어딨어, 이씨!
인사이드 못 친 거야. 이게 눌려서 소리가
내가 킥에서 킥 소리가 났는데, 이씨. 아, 심장 떨려, 씨.
너 돌아보면 아니다. 네.
아.